1층, 2층 다 해서 5천만 원의 기적을 wood slab 고급 원목으로 다 만들었고요. 완성되면 아주 그림이 이쁘게 나올 겁니다. 소규모 공연을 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었고요. 불광역의 안경공장 쇼룸이 4, 5점이 간판을 달았습니다. 1층, 2층 다 해서 서울대 4,800만 원의 기적이었는데 여기는 5천만 원의 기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지인 찬스 동화 사장님 협조하에 공사를 굉장히 실용적이고 저렴하게 한번 들어가면서 볼까요? 이 내부 진열장은 여러 가지 환경 호르몬이나 그 자연 친화적인 매장을 만들기 위해서 wood slab 고급 원목으로 다 만들었고요. 지금까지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wood slab 안경 진열장이 되겠죠. 처음에 여기에 이제 유명 기업이 있었는데 철거를 대신해 주는 조건으로 에어컨을 무상으로 인수했죠. 그래서 경비를 절감했어요. 이 에어컨 아래 2층 4대 값만 해도 상당한 비용이 들 겁니다. 여기는 이제 안경, 테, 진열이 주를 이루고요. 완성되면 아주 그림이 이쁘게 나올 겁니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고요. 2층은 이쪽으로 와보시면 1거만실, 2거만실이 되겠죠. 2층은 거만실 이외에는 소비자분들한테 드리는 공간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소규모 공연을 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었고요. 저희가 8시에 마감을 하고 소비자분들이나 그런 MZ세대들 특히 하고 싶은 게 많은 분들이 있잖아요. 저도 젊었을 때 하고 싶은 게 참 많았거든요. 근데 뭐 사정상 다 그럴 수 없는데 여기는 주민들을 위한 공간으로 무상 임대 및 그리고 어려운 인디밴드들 그리고 어려운 미술 작가들 그러신 분들이 여기에 전시회를 무료로 열 수 있고요. 물론 인디밴드를 공연료는 제가 지급할 거고요. 은평 불광동 쪽 다른 안경원 고객들도 여기 오셔서 공연이나 그런 것들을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로 만듭니다. 그리고 동화 사장님은 서울대 입구하고 한번 합을 맞춰봤는데 빠르시고 정직하시고 사장님하고 손을 잡고 앞으로 프랜차이즈 인테리어를 계속 해나갈 작정입니다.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제가 인테리어업을 한 지는 한 20여 년 됐고요. 어떠한 공사든 의뢰를 주시면 저는 항상 제 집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마음가짐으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 간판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5천만 원에 이거 해주시는 거 너무 적자 아닌가요?
미래를 보고 성심성의껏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동화 사장님하고 계속 1호점, 2호점, 3호점 간판까지 다 하게 된 이유가 일이 깔끔하고 업무 처리 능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 5천만 원의 기적 한번 완성본 다음 주 정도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저희 프랜차이즈는 최소의 희생으로 최대의 효과를 거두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과도한 인테리어 비용은 안경 가격에 가중돼서 소비자의 주머니를 가볍게 만들죠. 초기 창업비용 아껴서 소비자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정직한 가격으로 안경테를 찾아 나를 위한 스타일을 딱 찾아. 안경 렌즈는 정품만 사용해. 시력 검사로 정확하게 맞춰 새로운 혁신을 안경으로 표현해. 멋스러운 디자인, 실용적인 스타일, 안경공장 쇼룸이 만들어줄게. 나만을 위한 스타일리시한 안경을.
새로운 혁신, 정직한 가격, 안경공장 쇼룸으로 오세요.